안녕하십니까, Joey쌤의 공부톡톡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thank you thank you. 네, 요즘 주변에서 밸런스 게임이 유행한다고 하는데 좀 대학 입시나 공부에 대해서 밸런스 게임은 해보면 어떨까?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좀 이제 사연을 많이 <laughs> 받아가지고 전체적인 입시에 대한 장단점을 빠르고 그리고 재밌게 점검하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의 Joey쌤의 공부톡톡은 Joey쌤의 대학 입시 밸런스 게임 지금 시작합니다. 네, 첫 번째, 성실이 대 똑똑이. 아, 성실이 대 똑똑이. 제 개인적인 생각임을 말씀드릴게요. 항상. 네, 모든 거는 다 제 개인적인 의견이지만 성실이가 유리합니다. 성실이가. 네, 똑똑이는 아무래도 성실이가 요즘에는 수시 비율이 더 높고, 그리고 성실이가 점수를 더 잘 받는 경우가 많아요. 똑똑한데 점수를 더 못 받는 경우도 좀 많고. 네, 그래서 저는 성실이가 대학 더 잘 갈 것 같다. 수학 잘하는 애랑 영어 잘하는 애. 아, 이거 너무 질문이 영어 강사인데 너무 치명적이지 않습니까? 이 너무 어떻게 얘기하라는 거야. 하지만 전 개인적으로는 수학 잘하는 애. 네, 수학 잘하는 애. 왜냐하면 수학만 잘한다고 생각해 봤을 때 수학은 이과에 들어가가지고 논술 전형을 거의 수학 문제만 푸니까 그런 식으로 어떻게 해볼까 하는 방법이 있는데, 영어는 영어 논술 이런 거는 없으니까요. 영어만 잘한다고 해서는 좀 안 되는 것 같아요. 영어는 다들 잘한다. 게다가 이제 영어 특기자 전형 요게 많이 축소되었기 때문에 지금은 수학 잘하는 애가 더 유리한 것 같습니다. 한 과목 탈대학급, 전과목 중상위권. 아, 근데 이거는 다들 알고 계시지 않습니까? 네, 전과목 중상위권이 좀 더 유리하죠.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한 과목을 탈대학급으로 잘해봤자 대학교에 갈 때는 그런 인재를 좋아하진 않는 것 같아요. 대학교는 좀 generalist를 더 좋아하는 것 같고, 아무래도 저 한 과목 탈대학급이 예를 들어 컴퓨터 소프트웨어 관련 인재라든가, 아니면은 이 친구가 이제 수학이다. 이것도 그렇다면 좀 얘기가 달라질 수도 있겠네요. 하지만 어쨌든 일반적인 경우는 전과목 중상위권인 학생들이 아무래도 공부나 대입에는 훨씬 더 유리하겠죠. 길다. 조금 진지해졌네. 수행평가나 동아리 활동 교내 평판은 매우 좋지만 전과목 2, 3등급, 1등급이 아니란 뜻이군요. 수행평가, 동아리, 교내 평판 매우 안 좋지만 지필평가는 모두 100점. 아, 네. 이건 이런 거죠. 우리 아들이 있는데, 우리 딸이 있는데, 수행평가 맨날 밤새서 해서 선생님 맨날 칭찬받고, 동아리 활동 맨날 대장하고 있고, 그리고 교내에서 선생님들이 그렇게 좋아하고 하시는데 1등급은 아니다.
이런 경우와, 아, 우리의 어떤 애가 있는데 걔는 맨날 중간고사, 기말고사 100점 받는다. 근데 아주 별로 인성이 안 좋다고 소문이 났다. 수행평가도 신경도 안 쓴다. 이런 애가 있다면 저는 일단 전자. 네, 평판이 좋지만 2, 3등급. 왜냐하면 평판이 좋고 수행평가가 좋기 때문에 서류가 괜찮을 확률이 높고요. 2, 3등급이면은 종합전형으로 한번 써볼만 하다. 단 이제 이 친구가 확 떨어지지만 않는다면, 준비만 잘해준다면. 후자인 학생은 지금 지필시험은 모두 100점이지만 아마 등급으로 따지면 별로 안 좋을 거예요. 왜냐하면 요즘에는 수행평가 비율이 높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100점을 받는다고 해서 무조건 1등급 받는 게 아니니까. 그래서 아마 전자 학생이 조금 더 입시에 유리할 것 같다. 꿈이 확고하지만 공부를 다소 못하는 친구, 꿈은 없지만 공부를 잘하는 친구. 꿈이 확고하지만 공부를 다소 못하는 친구가 좋은 대입 성과가 나와야 우리나라가 괜찮은 나라인데, 꿈은 없지만 공부를 잘하는 친구가 아무래도 유리하겠죠. <laughs> 네. 좀 슬프지만, 뭐 슬프라고 써놓은 것 같은데, 꿈이 있지만 공부를 못하면 아무래도 선택의 가짓수가 줄어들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대학교 입학에 국한해서 얘기해보자면 이 친구가 자기 꿈에 걸맞는 학과, 대학교 가기는 좀 힘들고, 반대로 꿈이 없지만 공부를 잘하는 친구라면은 아무래도 선택권이 많죠. 선택권이 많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질문이나 이거 가지고 어머님들 고민하실 때마다 생각이 드는 건, 대부분 중고등학생인데 확고한 꿈이 있다는 게 굉장히 희귀해요. 흔치 않은 겁니다. 대부분은 꿈이 흐리멍텅하고 잘 정해져 있지 않은 게 정상이고, 요리 갔다가 조리 갔다가 바뀌는 게 정상이니까 저는 이런 거 가지고는 너무 고민할 거리는 아닌 것 같다. 그래서 그냥 꿈이 없어도 난 그냥 이런 일을 해보면 어떨까라고 생각하면서 공부를 열심히 하면서 좋은 대학에 가셔서 그 대학교에서 또 자기를 발견할 수 있으면 됩니다. 지방에 살지만 욕심 있고 성실한 친구, 수도권에 살지만 시키는 것만 잘하는 친구. 이거는 어떻게 대답해야 안티가 안 생길라나? 어떻게 대답해도 안티가 생길 것 같은데. 지방에 살지만 욕심 있고 성실한 친구라는 거는 지방에 살기 때문에 뭐 사교육의 여건이라 이런 걸 잘 못 누린다는 뜻일 것 같고, 수도권에 살지만 시키는 것만 잘한다는 친구는 이제 엄마가 시키는 거, 엄마가 보낸 학원, 뭐 엄마가 시켜주는 과외 이런 거는 열심히 하지만 뭐 본인이 욕심껏 하진 않는다 이런 얘기인 것 같은데, 저는 전자. 네, 지방에 살지만 욕심 있고 성실한 친구. 왜냐하면 요즘에는 수시 종합전형이 이렇게만 생각하시더라고요. 수시 종합전형은 외고, 국제고, 특목고만을 위한 전형이다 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반대로 생각해보면 이런 지방 학생들을 배려하는 전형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네, 지방 학생들의 서류를 뜯어볼 수 있잖아요. 야, 너는 이런 데 사는데 이런 지역인데도 열심히 했구나, 이렇게 볼 수가 있죠. 당연히 내신은 좋을 테고.
그리고 지방 학생들의 경우는 지방 학생들만 들어가는 농어촌 전형이라는 게 또 있잖아요. 네, 지역 균형 전형 있기 때문에 그런 것도 유리할 것 같고, 보통 농어촌 전형 다 수시 종합 전형입니다. 그리고 일단은 요즘에 두 가지 팩트가 제일 중요한 것 같은데, 요즘에는 지방에서도 인터넷이 되기 때문에, 인터넷이 안 될 정도의 지방은 우리나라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인터넷이 다 되기 때문에 뭐 인터넷 강의를 활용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다 어느 정도는 그 격차가, 인프라의 격차가 좀 메워지는 경향이 있다. 게다가 요즘에는 두 번째, 요즘에는 본인이 욕심 없는데 뭐 인서울을 한다 많지 않습니다. 네, 본인이 욕심이 좀 있어야 돼요. 본인이 좀 주도적으로 해야 되고, 그렇지 않으면은 뭐 남이 시키는 대로, 엄마가 시키는 대로만 했는데 인서울을 했다, 이런 건 지금 시대랑은 맞지 않는 것 같습니다. 좀 구체적이네요. 평범한 중학교의 전교 1등 10등, 학력 좋은 중학교의 중상위권, 성적은 AB. 이게 중학교니까 AB로 나온 거죠. 아, 이게 이제 어머님들이 중학교에서 고입 걱정하실 때 혹은 초등학교에서 중입 걱정하실 때 두 번 다 하시는 고민이신데, 저는 후자입니다. 학력 좋은 중학교의 중상위권 AB가 더 좋다. 왜냐하면 제가 그런 지역에만 있는 것 좀 고려해 주세요. <laughs> 네. 제가 이제 주로 일하는 지역이 분당 성남, 네, 안양 평촌, 그 다음에 중계, 목동 이런 지역이기 때문에 보면은 뭐 아주 단적인 예로 안양만 봐도 평촌에 딱 붙은 지역과 평촌에서 떨어진 지역, 분당 지역과 비분당 성남 지역, 그리고 중계 한가운데 있는 지역과 좀 멀리 떨어진 지역, 그리고 목동의 한가운데 있는 지역과 좀 떨어진 지역이 학교의 격차가 굉장히 심합니다. 그래서 학력 좋은 중학교의 중상위권 AB인 경우는 이게 이런 걸 고민하시는 건데, 평범한 중학교의 1등, 10등의 경우는 외고에 가면 어떻게 될까? 깔릴 확률도 있어요. 근데 학력 좋은 중학교의 중상위권인 경우는 아마 중상위권을 할 겁니다. 그래서 학력 좋은 중학교의 중상위권 학생이 아마 요만큼이나마 조금 더 학력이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들어요. 평범한 일반고의 1등급과 학력 좋은 일반고의 2등급. 아, 이거는 얘기가 다르죠. 그러니까 아까는 중학교의 경우는 학력 좋은 중학교에 가가지고 비비고 볶든 뭘 하든 좋다 이런 결론이라면, 이번에는 평범한 일반고 1등급이 더 좋습니다. 왜냐하면 평범한 일반고 1등급 같은 경우는 선택의 가짓수가 많아져요. 학력 좋은 일반고에서 줄 수 있는 게 이제 종합전형에서 서류가 좀 풍부해지는 건데, 평범한 일반고 1등급의 경우는 뭐 굳이 그 서류를 받지 않더라도 수시 교과 전형으로도 쓸 수 있고요. 그러니까 자기가 선택할 수 있는 학교의 범위가 좀 넓어지는 거죠. 뭐 아주 단적인 예로 학력이 좋은 일반고의 2등급 학생이 과연 서울대를 쓸 수 있을까요? 이거 좀 어려울걸요? 근데 평범한 일반고의 1등급 학생은 서울대, 연세대, 고려대 다 쓸 수 있어요.
학력 좋은 일반고의 2등급 학생이 연세대 고려대 쓴다고요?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물론 종합전형 밀면 써볼 수 있죠. 근데 평범한 일반고의 1등급은 아마 추천을 받아서 썼을 겁니다. 추천 전형으로. 그런 차이가 난다. 그래서 평범한 일반고의 1등급이 더 좋다. 비교과 준비를 거의 안 한 일반고 2등급과 비교과가 매우 충실한 3등급. 아, 이것도 또, 이게 잘못 얘기하면 안티가 보일 것 같은데. 뭐 어때요? 그죠? 네. 비교과 준비 거의 안 해도 일반고 2등급이 더 좋습니다. 일단은 2등급과 3등급의 차이가 매우 크기 때문에. 2등급 같은 경우는 비교과가 거의 준비 안 되어 있어도 교과 전형으로 쓸 수 있는 학교들이 서울권에 많죠. 비교과가 아무리 충실해도 일반고의 3등급이라면, 일반고 3등급이면 아무래도 힘들 거예요. 인서울에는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그래서 비교과 충실보다는 점수가 <laughs> 아무래도 등급이 좀 더 크고, 이게 1등급과 2등급의 차이는 별로 안 난다고 생각하시는데, 왜냐하면 200명 기준으로 봤을 때 1등부터 8등까지가 1등급, 그리고 9등부터 2등급이 시작하니까 별로 안 난다고 생각하는데, 2등급은 9등부터 22등까지 가야 되거든요. 그러면 3등급은요 23등부터 시작해요. 그리고 한참 넘어가요. 70등까지. 그래서 3등급이라는 친구들의 범위가 너무 넓어요. 너무 넓고, 그래서 2등급이 아무래도 조금 더 유리할 것 같다. 일반고 내신에서 전체 2등급, 일반고 모의고사 전체 2등급. 아, 둘 다 일반고라는 전제하에군요. 내신 전체 2등급과 모의고사 전체 2등급. 아, 이거는 좀 애매하네요. 이건 좀 애매한데, 이건 그냥 무승부. <laughs> 네, 무승부. 왜냐하면 언제냐에 따라 달라요. 일단은 그냥 일반론으로 보면 내신 전체 2등급이 더 유리합니다. 네, 일반고 모의고사 전체 2등급보다. 이게 유리한 이유를 들어보시면 왜 무승부인지 알게 돼요. 모의고사 2등급이 내신 2등급보다 더 학교가 더 높아요. 네, 학교가 더 높을 텐데, 왜냐하면 일반고 내신 2등급에는 그 위에 특목고 애들은 빠진 2등급이기 때문에 일반고 2등급이 갈 수 있는 학교랑 전체 수험생 중에 2등급이 갈 수 있는 학교는 당연히 다른 거죠. 그래서 일반고 내신 전체 2등급이 갈 수 있는 학교보다 모의고사 전체 2등급이 갈 수 있는 학교가 더 높습니다. 네. 그러면 이렇게 보면 모의고사 2등급이 좋은 거지 라고 생각하는데, 왜냐하면 이게 만약에 고등학교 2학년 때 예약이라면 고등학교 2학년까지 일반고 모의고사 전체 2등급은 뭐 별로 의미 있는 기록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이 모의고사 전체 2등급에는 뭐 재수생도 안 들어와 있고, 그리고 자사고, 국제고, 특목고에 이제 약간 내신 경쟁에서 처진 친구들도 아직 안 들어온 상태. 그냥 일반고 내신이나 일반고 모의고사나 별 차이가 없는 그런 상태의 거예요. 지금 모의고사가. 그런데 만약에 이 모의고사 전체 2등급이 고등학교 3학년 6월 9월 모의고사인데 내가 전체 2등급이다. 이러면 아주 유의미해집니다. 왜냐하면 6월 9월 모의고사에는 재수생도 들어와서 시험을 보고 재수생이나 이제 특목고에서 좀 처진 친구들도 와서 열심히 공부해가지고 시험 보고 하는 경우기 때문에 만약에 모의고사 전체 2등급을 3학년 후반부에 받았다! 그러면은 모의고사가 좋은 거고, 그냥 뭐 1, 2학년 내신 2등급 이러면은 내신 2등급이 훨씬 더 좋은 겁니다. 일반고 내신 5등급과 특성화고 내신 1등급. 야, 이거 어렵네요. 아, 이거 진짜 어렵다. 이거 너무 고민되는데 특성화고 내신 1등급 하겠습니다. 네, 특성화고 내신 1등급. 왜냐하면 일반고 내신 5등급이면은 4년제 가기 너무 힘들어요. 뭐 과를 선택한다 이런 거는 뭐 둘째치고 4년제 갈 학교가 없는 상태. 이런 상태가 되기 때문에 내신 5등급이면 좀 힘든다. 4년제 자체가 힘들다. 특성화고 내신 1등급은 4년제 학교 중에 특성화고 학생을 받아주는 학교가 있어요. 특성화고 전형을 열어놓은. 근데 여기에 들어가는 특성화고 학생들 다 내신 1등급입니다. 그래서 <laughs> 예비번호도 안 빠져요. 특성화고 특별히 받아줄게, 일로 와 하는 거기 때문에 대신 전교 1등하고 와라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특성화고 내신 1등급 학생들이 4년제에 갈 수 있는 방법이 있다. 근데 아니 꽤 높은 학교예요. 꽤 높은 학교도 있는 건데, 아니 왜 특성화고 내신 1등급을 그럼 흔쾌히 고르지 왜 고민하냐라고 하면은 이게 경쟁률이 치열합니다. 경쟁률이 치열하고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예비번호나 이런 거 절대 안 나오고요. 한번 붙으면 그냥 땡이에요. 특성화고 학생들이 4년제 붙었는데 뭘 더 보겠어요. 붙으면 가면 되지. 그리고 특성화고 학생들이 특성화고 전형으로 쓸 수 있는 학과가 정해져 있어요. 그러니까 막 특성화고 학생인데 막 데리고 와가지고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학과, 막 심리학과 안 돼요. 그런 거. 특성화고에서 배웠던 거랑 좀 연계가 돼야 돼요. 그런 학과만 받아주는 거니까 이게 장단이 있긴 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4년제 수도권 대학까지도 잘하면 충청권 대학도 갈 수 있는 학교가 있으니까 저는 특성화고 내신 1등급이 그나마 좀 더 나은 것 같습니다. 일반고 2등급, 외고 국제고 4등급. 네, 일반고 2등급이면은 이거 되게 애매하네요. 근데 저는 이거는 좀 확고한 마음이 있어요. 일반고 2등급이 더 좋습니다. 일반고 2등급. 왜 좋냐? 좋은 점 딱 하나인데, 일반고 2등급이나 외고국제고 4등급이나 지금 상황을 좀 봐야 돼요. 이 친구의 모의고사 점수가 어떤지. 일반고 학생의 경우는 너 모의고사 점수 몇 점이야? 라고 제가 물어봐야 되는 상황이고, 외고국제고 4등급한테는 너 지금 비교과 준비 어느 정도 돼 있어? 이걸 물어봐야 되는 상황인데, 그래도 일반고 2등급을 고를 수 있는 이유는 만약에 일반고 2등급 학생이 인서울이 목표일 거 아니에요. 일반고 2등급 학생은 인서울이 목표일 텐데 인서울에 실패했어요. 뭐 수능 최저를 못 맞췄다든지 뭐 이런 상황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경기도, 충청도에 충분히 갈 수 있는 학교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넓게 펼쳐서 쓸 수가 있죠. 인서울에 내가 꼭 가고 싶은 학교, 적정한 학교, 아이 그래도 재수는 하지 말아야지 하면서 찍는 학교 이렇게 펼쳐서 쓸 수가 있는데 외고국제고 4등급인 경우는 이게 종합전형만 올인해야 되는 상황이잖아요. 물론 논술전형도 쓰겠지만 그것도 마찬가지로 엄청 불확실한 거니까 거기서 다 떨어지게 되면 외고국제고 4등급은 그냥 얄짤없이 재수해야 됩니다. 요게 좀 문제가 돼요. 그래서 일반고 2등급이 조금 더 유리한 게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어떠셨나요? 재밌으셨나요? 오늘 이제 여러 가지 많이 여쭤보시는 거, 질문하시는 거 좀 모아가지고 어머님들이나 학생분들이나 궁금하신 거 많이 모아서 밸런스 게임 형식으로 좀 진행을 해봤는데, 여러분들 생각할 때 이거랑 이거 비교하면 어떠냐, 재밌을 만한가, 혹은 궁금하신 거는 댓글에 많이 달아주시고요. 저는 오늘 여기까지 Joey쌤의 공부톡톡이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thank you thank you.